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많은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가 이러한 특별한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이고 신실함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실수를 많이 했지만 성격적으로 결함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그런데도 수제자가 될 수 있었고 교회의 반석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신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진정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신앙의 모습이 그러한 것입니다. A형이든 B형이든 O형이든 AB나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격과 우리의 삶 그 자체를 가지고 와서 온전히 주님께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 순수함을, 그 진정성을, 그 헌신을 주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There were a lot of other disciples too, and then they saw Jesus being captured. But at that moment, Peter was the only one who wept and repented and came back to the Lord in his faith. So now you think about that. Peter was just an ordinary human being, but he became the pillar of the church. He became the core of the blessings of Jesus Christ. How and why? Because of this repentance. Peter came back to Jesus.
수영장 물이 아니라 바닷물이란 말이에요.
한 걸음만 디디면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바닷물인데 예수님을 바라보고 첫걸음을 거둘 수 있다는 거. 놀라운 신앙입니다. 놀라운 믿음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크리스찬들을 보면 첫 번째 문제는 예수를 예수로 알아보지 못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저기에 서 계신데, 아니 우리를 향해서 오고 계신데 그 모습을 빤히 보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예수님이라는 걸 깨닫지 못해요. 겁에 질려서 그런 거죠. 파도만 보고 있는 거죠. 바람 부는 것만 신경 쓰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분명히 계신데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신데 우리의 눈에는 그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것뿐입니다.
파도만 보이는 것이고 바람만 신경 쓰이는 것이고 나의 안전지대 이 보트 안에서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거예요. 혹시나 우리의 삶이, 우리의 집이, 우리의 일터가 아니면 교회까지도 그러한 안전지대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게 편하거든요. 안전지대에 사는 것이 편하거든요. 주님께서는 파도치는 물 위에 계시지만 우리는 나무로 만든 이 단단한 조각배 안에 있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바보 같은 생각이죠. 엄청 바보 같은 생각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아무리 배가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바다 위에서의 조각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면 언제 뒤집혀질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배 안에서 우리는 안전하다 스스로 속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속이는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당장 발밑에는 시꺼먼 물결이 우리에게 무서움을 초래하고 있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서 첫 발을 디뎌야 돼요. 다른 제자들은 그거 하나도 못했는데 베드로는 첫 발을 디뎠습니다. 성경에는 자세한 기록이 없어서 제가 항상 궁금한 부분이기도 해요. 과연 베드로가 몇 발자국이나 뛰었을까? 배에서 나오긴 나왔거든요. 물 위를 걷기는 걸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향해서 몇 발자국이나 걸었을까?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두 발자국 정도? 세 발자국 정도? 근데 그때 바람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파도에 겁이 덜컥 났다 그랬습니다. 파도를 보고 바람을 보고 겁이 난 순간에 물에 빠져버렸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옆에 주님이 계셨습니다. 분명히 베드로가 그 물 위로 첫 발을 디뎠을 때는 멀리 보이는 주님이었는데 두세 발자국을 걷고 나서 물에 빠질 때는 어느새 주님이 그 옆에 와 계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의 손을 잡아서 일으켜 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도 궁금해요, 사실. 괜히 그냥 저 혼자 그냥 쓸데없는 궁금증이 발동했는지 모르지만 물에 빠졌다, 예수님께서 건져주셨다, 그리고 나서 금방 보트에 탔을까? 아니면 둘이서 손을 잡고 바다 위를 거닐었을까? 만약에 예수님과 베드로가 손을 잡고 그 파도 위로 바람이 치는 그 바다 위를 거닐었다면 얼마나 멋있는 황홀한 광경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는 죽음의 파도가 치고 있지만 우리가 예수의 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우리의 손을 잡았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건져냄을 받을 수 있고 물 위를 걷는 신앙생활을 하자.
기본 믿음에 충실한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사모함을 고백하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베드로와 같이 이 조각배에서 안일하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먼 발치에서 우리를 향해 손짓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용기를 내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 첫 발을 띄워놓을 수 있을 것인가?